작가군의 일종의 리더였어요. 이거는 문학사적으로 증명된 게 아니라 현장에서 제가 지켜본 사람들. 이재복 선생님과 작가로, 동화 작가로 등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스터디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 어린이 문학협의회 사무국장이었으니까 거기에 같이 업무 처리상 이리저리 옵서버로 이쪽 저쪽 다 이제 지켜보는 사람으로 끼어 있었죠. 이 환타지 공부는 어떻게 했냐면 바로 옛 이야기도 옛 이야기 공부, 그리고 그 서사무가, 아까 판소리 이야기도 했지만 많은 옛 이야기에는 어찌 보면 굿, 굿 할 때, 굿 할 때 무당들이 하는 이야기가 어찌 보면 서사무가 판소리 같은 이야기들도 끼어 있어요. 그래서 아예 그 공부를 했던 그룹이었어요. 저는 작가를 하겠다, 안 하겠다 이렇게 선언한 사람이라 이런 중에 한 명이 못 들어가고 주변 머리에 있던 사람인데, 그래서 그 공부를 했던 사람이 아까 말을 했잖아요. 환상도와 환타지는 옛 이야기부터 시작을 한다고. 그 서사무가와 신화와 판소리와 옛 이야기를 공부한 선생님들이 그 모티브를 가지고 판타지 동화를 쓸 수 있는 시점에 판타지 논쟁이 일어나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몇 년이 판타지 동화가 우리나라에서 시작하는 저기가 아, 저 사건 때문에 몇 년이 늦춰주지 않았나, 제 입장에서는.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문학계, 아동문학계가 난리가 났었는데 몇 년 있다가 이 책이 나왔어요. 환타지 동화 세계예요. 이게 그 리더였던 이재복 선생님이고, 여기 있다가 무슨 책을 썼냐면은, 잠깐만요. 무슨 책을 썼냐면은 어두운 계단에서 도깨비라고 하는, 어? 왜 갑자기 얼굴들이 다 안 보이지? 그냥 안 보이는 거죠? 끝나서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저 말해도 되는 거죠? 화면만 안 보이는 거죠? 네.
네, 들립니다.
아무튼 그 어두운 계단에서 도깨비라는 이 그룹에서 임정자라는 작가가 판타지성을 가진 동화를 제일 먼저 썼어요. 근데 이런 일련의 사건들에 이어서 나오는 바람에 어, 환타지 동화에 환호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 의도적으로 띄우는 역할이 잘 안 됐었습니다.
다 듣, 듣고 있는 거죠. 얼굴이 동시에 안 보여가지고 제가 갑자기. 네. 아무튼 이런 사건들이 있었는데 환상 동화가 결국에는 이런 정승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그 사실동화라고 표현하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교직에 있는 선생님들이 아동 어린이들을 제일 많이 곁에서 있다 보니 동화들을 썼는데 그런 부분들이 일종의 사실 동화라는 부분으로 이렇게 계속 이제 작품성으로 인정받아 왔습니다. 요즘엔 이제 이 환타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에스에프 소설, 막 과학동화 이렇게 말할 것처럼 제일 선두를 달리고 쏟아져 나오는 많은 책 중에 최영희 작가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타지 이야기는 그쪽으로 많이 나오고, 이 환타지 동화를 가장 많이 보여주는 거에 작가로 현덕 선생님의 책이 있어요. 너고 너고 안 놀아 라는 책이 동화집이에요. 현덕 선생님의 동화집.
이렇게 깜빡깜빡 해야지 되는 거예요.
이게 한 두 쪽, 세 쪽 이 정도의 내용이기 때문에 아이들, 저학년 아이들 읽어주면 굉장히 좋아해요.
이렇게 깜빡깜빡 해야지 찍히는 거라고. 이게 안 되면은 바로 알려줘야 돼.
그리고 그 중에 고양이라는 책은 이렇게 그림책으로도 나와 있어요.
여기 안
가끔은 글밥 있는 책이 그림책으로 나올 때 꼭 성공이기만 하지는 않으니까 글밥으로 한번 읽어준 다음에 그림책으로 같이 보는 것도 권하는 편입니다. 갑자기 동시에 나가서 불안해서 제가 <laughs> 말을 계속 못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이런 책이 있다고 치면 외국의 책에는 그 우정의 거미줄이라는 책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선생님 저희는 다 보이는데.
그 환타지성으로 우정의 거미줄이나 나니아 이야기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어, 제일 근래로 치면은 어찌 보면은 해리, 해리포터 책이 그런 환타지성을 갖는 책이죠. 제일 최근에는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안 보이니까 제가 불안해가지고. 네, 네. 지금 선생님이 잘 보고 있다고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외국의 책으로는 판타지로 해리포터가 제일 이제 저기로 나오고, 저는 선생님들께서 그 읽어주려고 했는데 시간은 모자라서 못 읽어주고, 아주 저학년 여덟 살, 아홉 살들한테 이제 옛 이야기는 아니지만 환타지성을 갖고 있으면서 아이들의 모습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너하고 안 놀아라는 책을 좀 짧으니까 한 편씩 읽어줬으면 좋겠는데, 여기는 환타지라고 말을 하지만 이 현덕이라는 작가가 환타지로 안 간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이가 처벅처벅 가다가, 그러니까 사실동화처럼 나오다가 환타지로 들어가려는 순간 다른 친구가 이렇게 못 가게 막, 막어요. 그러니까 놀이를 통해서. 그래서 환타지 경가, 이렇게 경계선상에서 환타지로 못 넘어가게 하고 하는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환타지로 보던 사실 동화로 보던 현덕의 너하고 안 놀아는 어, 저학년 여덟 살, 일곱 살, 뭐 아홉 살의 아이들한테 꼭 읽어주시고 그림책으로 나와 있으니 봐주셨으면 합니다. 청소년 이야기를 많이 못했는데, 청, 이제 그리고 또 이렇게 보는 게 숲에서 어린이에게 길을 묻다. 이것도 이런 문학의 흐름과 어떤 시점으로 봐야 되는지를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외국의 문학서로는 아까 용의 아이들이나 어린이 문학의 즐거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나라 동화 소설을 이야기할 때 좀 힘, 이렇게 고르기 힘들다 내지는 어떤 기준이어야 될까 잘 모를 때 이런 판타지 동화 세계나 김상훈, 그러니까 아동문학 비평 평론가 이렇게 학자들인 거죠. 그러면 제가 오늘 말하려고 했던 아동문학사의 외국의 흐름, 우리나라의 흐름, 그리고 직접적으로 책, 책을 예로 들면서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말을 했죠. 저의 강의는 어떻게 보면 소개, 아, 그림책은 이러이러하니 이걸 보고 참고해서 하십시오. 이런 것처럼 동화 소설들은 지금 소개해주는 이런 책들을 또 참고로 해서 골, 골라보는 작업을 하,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론서들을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이제 동화나 환타지 말고 동화로 이야기했을 때는 기억날 거예요. 초등학교 삼 학년이 주인공이었던 것 같은데 사 학년이었나? 내 짝꿍 최영대. 내 짝꿍 최영대 같은 경우가 이제 이렇게 사실동화라고 해도 약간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장단점 이야기를 문학적으로 떠나서 굉장히 사실 동화이지만 감동과 진지함 이런 것들 주는 책으로 내 짝꿍 최영대와 최인선 선생님의, 황선미 선생님의 나쁜 어린이표 이런 게 사실 동화의 등장. 그래.
문학에 있어서 아이들이 막 그냥 관찰자 시점으로 그랬구나 하면서 이렇게 하하하 하면서 읽고 읽어주고 넘어간다고 하면은 약간 아이들의 마음을 정말 좀 더 관찰하고 좀 더 함께 감동해주는, 공감해주면서 읽을 수 있는 책들의 등장이 내 짝꿍 최영대나 나쁜 어린이 표였다고 봐집니다. 그리고 청소년 소설로는 박기범 선생님의 문제아, 김준미 선생님의 갱이 부리말 아이들, 이 책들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우리나라 동화 소설의 문학성들도 좀 더 담보하고, 그러니까 좀 더 이제 잘 이렇게 뭐 나쁘다 뭐였다 그전에는 별로였다 이런 거 아닙니다. 좀 더 담보하고 나오고 거기에 의해서 엄청난 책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청소년 소설의 시작은 보통 박상률 작가, 작가의 책을 봄바람이라는 책을 많이 하는데 지금은 정말 찾아보면 너무너무 좋은 읽을 만한 청소년 소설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시작이 어떻게 보면 박상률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문제아라는 책까지 나오고 있고, 그 중에 이제 이렇게 아주 저학년 동화가 아니라 마당을 나온, 이것도 아마 황선미 선생님이었던 것 같은데, 마당을 나온 암탉 같은 경우도 저학년이 아니라 중학년, 고학년이 볼 수 있는 환타지성을 갖고 있는, 그 환타지성이라는 거는 동물이 말을 하는 것도 환타지성이죠. 사람이 환타지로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그 환타지 세계에는, 그래서 옛 이야기가 환타지의 시작이라는 말도 하는 거예요. 그 환타지성을 가지고 있는 글밥 있는 책으로는 마당을 나온 암탉을 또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건정생 선생님의 강아지똥도 환타지성을 갖고 있죠. 어, 우리나라의 아동 문학사를 이야기할 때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제 환타지와 생활동화 막 이런 게 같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아동문학사로는 건정, 이제 방정환 선생님의 책을 읽고, 그리고 현덕의 책을 읽고 이현숙을 책, 이현숙 책을 읽고 건정생, 이효독, 임길택 그러면서 거의 현대로, 그러니까 아직도 살아있는, 지금까지 말한 분들은 다 돌아가셨다고 하면 살아있는 작가들의 책으로 한다면 뭐 박상률이나 박기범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학교 교사예요, 이 선생님도. 그리고 교사는 아니지만 일반 저기 중에는 최인선, 황선미, 또 이금희 막 이런 작가들의 군단, 이분들이 대부분은 일반인 중에는 자기 아이, 아이가 어릴 때 이야기 들려주기로 시작하고 아이들의 연령에 맞게 동화로 시작하고 뭐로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이 작가들이 대부분 청소년 소설, 가끔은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내 아이와 내가 학년이 같이 먹어간다고 하잖아요. 일반 작가들 역시도 아이들, 자, 본인의 자녀들 키우면서 아이들 연령에 맞게 글쓰기, 동화, 이렇게 작업, 작가로서의 작업이 커나가면서 그 분야로 치면 동화에서 이렇게 소설로 넘어가는, 그래서 그런 작가 군단이 아이들이 크고 이미 이제 성인이 되면서 작가 군단 역시도 이제는 그런 면이 있었어요. 일반 성인이 가령 박완서 선생님의 어린이를 위한 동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동문학가라고 표현을 안 하고 그냥 소설가 이런 사람들이 또 한때는 어린이를 위한 동화 막 이러면서 했는데 확실히 다른 면이 있어요. 일반 성인 소설을 쓰던 사람 작가가 아동물을 쓸 때에 보여지는 이 굳이 말하면 단점. 아동 작가로 시작해서 쓰는 문학성의 장단점, 이게 차이가 나요. 근데 지금은 너무너무 좋은 게 그렇게 아동문학으로 시작해서 일반, 그러니까 굳이 아동문학, 뭐 성인문학에 안 나눠도 될 만큼 우뚝 선 작가들이 있는 거죠. 그 중에 그 지금은 푸른, 푸른 그 성인, 요즘은 이제 성인이고 아동으로 안 나오는데 시작은 약간 청소년 소설처럼 나온 그 작가 갑자기 생각, 푸른, 푸른 바, 영화, 영화. 그리고 이제 그런 우아한 거짓말 막 이렇게 영화화된 이야기들도 많죠. 그런 작가분들. 그래서 전에는 아동문학으로 시작한 사람이 문학성에 있어서 무시, 문단에서 무시를 받거나 저기 했는데 의외로 요즘은 그 청소년 문학이라고 표현하는, 그러니까 청소년을 다루는 문학, 그러니까 청소년 문학도 청소년 문학을, 청소년을 다루는 문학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나? 왜냐하면 아직 문학 쪽에서 성장소설과 청소년 문학 이런 설왕설래가 있어요. 어, 성장소설하면 보통 그냥 작가들이 청소년기 이렇게 자라나던 시제, 그러니까 가령 뭐 신경숙이나 뭐 일반 작가들이 자기 청소년 시절에 생각나는 성장소설이라고 표현하는, 근데 성장소설과 청소년 소설의 경계가 어디일까 생각하면 아직 명확하게 이렇게 문학적, 그러니까 학문적으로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건 그거지만 이제 더 이상 청소년 문학 이렇게 하는 분들이 일반 문학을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청소년을 다루는 문학 중에서 굉장히 문학성을 인정받고 상업적으로도 성공을 해서 어, 인정을 받는 시대. 그래서 좋은 작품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아마도 그, 그렇게 아동 청소년 문학이라고 표현해가지고 하기 시작한 게 마당을 나온 암탉이나 갱이부리말 아이들이 처음에는 그냥 문학, 아동문학, 청소년 문학 시작을 했죠. 근데 청년기 그리고 부모 세대에서 성인들이 너무너무 많이 본, 이렇게 읽으면서 굳이 이제 구분되어지지 않고 이렇게 아동문학에서 표지가 약간 어린이 틱, <laughs> 어린이 틱 이렇게 표현을 하나? 그랬는데 일반 성인 중에서도 이렇게 읽기 열풍이 부다, 불다 보니까 이렇게 책은 소프트와 이렇게 하드, 이렇게 딱딱하게 하드 제본이 다르는데 갱이 부리말 아이들만 해도 처음에 이렇게 나왔다가 나중에 이렇게 딱딱한 하드 책으로 재출간이 됐죠. 마당을 나온 암탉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더 이상 청소년 문학, 아동 문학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문학적으로 성인 문학을 취급하는 쪽에서 이렇게 문학성으로 하대받는 일은 이제는 많이 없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아니네.
예, 열두 시, 열두 시가 돼버렸어요. 지금 이렇게 막 훑어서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사례를 들어준 이야기들은 결국 환상동화라고 할지 뭐 사실동화라고 할지 선생님들이 직접 읽어봐야만, 제가 이론으로 네, 이제 오늘이 세 번째고 네 번째를 거치면서 설명을 했지만 직접 읽어보면서 토론을 해야 되지, 되면 첫 번째, 직접 읽는다. 두 번째, 같이 이야기를 나눠본다. 이거에 대해야만 오늘의 했던 이야기들을 선생님이 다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소개해줄 책이 가령 지난주에 잠깐 보여주긴 했는데 마법의 설탕 두 조각 같은 경우는 판타지 동화예요. 판타지. 그러면서 옛 이야기에 이거를 따르고 있거든요. 이거를 꼭 읽기. 그래서 토론을 할 저희의 시간 중에 된다면 토론을 해보도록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판타지 동화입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동화예요. 굳이 말을 한다면 프린글 주세요. 하지만 음, 굉장히 센세이션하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좋은, 왜 좋은, 이렇게 토론해 보는, 왜 좋다고 권하는지를 이야기를 해보면, 이렇게 나쁜 거는 이래서 나빠 배척하기보다는 좋은 걸 읽고 토론을 해서 좋은 책을 고르는 눈을 키우는 건 좋은 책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두 가지를 기회가 된다면 토론을 잠깐이라도 해볼 수 있게 두 가지를 읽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책으로는 한번 선생님들하고 이야기해서 환타지성 가진 거, 안 가진 거 이런 거를 또 토론을 하던 못하던 꼭 같이 읽어봐서 checking이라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삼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권정생 선생님 같은 경우 아까 강아지똥 이야기를 했지만 밥대기 죽대기라고 이것도 환타지성을 가지는데 꼭 읽었으면 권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어, 너무 많아요. 읽을 게. 읽을 게 너무 많은데 물론 이미 읽으신, 읽은 선생님들도 계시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약간 이론적인 거, 역사, 문학사적인 거, 환경, 독서운동사, 환경적인 거, 그리고 사례인 책들을 이렇게 소개하는 것으로 오늘의 시간을 맞춰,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백육십오에 칠십. 가래.
어, 인터넷 상황 때문에 얼굴이 안 보이는 것 같다고 하는데 혹시 오늘의 소감 한 번만 해줄 수 있을까요?
육십오.
이렇게 끝나면 제가 불안감이 남아서 어, 음소거가 되면 오늘 들은 이야기, 네, 윤정 선생님 음소거 저기 했으니까 말씀해 주세요. 최윤정 선생님.
아, 네.
육십 내지 육십오, 육십오 저.
선생님, 저기 오늘 인터넷이 불안한가 봐요. 저희는 다른 선생님들 얼굴이 다 보이거든요.
안 들리는 거 보면 이게 안 되는 건가?
안 들리세요, 혹시?
선생님, 화면, 고- 화면 공.
아마 제 소리가 들리거나 제 얼굴이 보이는 건 되는데 선생님들의 얼굴이 아까 순식간에 다 없어지더니 선생님들의 소리도 저한테 안 들리나 봅니다. 네, 뭐 환경상 안 끌고 그냥 이렇게 끝나고 오늘의 소감은 금요일날 잠시 이야기를 해보는 걸로 하고 금요일날은 도서관에 작전 도서관에 오시는 거고 네. 어, 선생님들끼리는 소리도 들리고 보인다고 하는데 저한테만 선생님들의 얼굴과 소리가 안 들립니다.
나도 안 보이네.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 금요일날 같이 오셔서 음모돈 할지 다음 할지 제가 음모돈 선생님한테 이렇게 공지를 했는지 확인해가지고 오늘 중에 금요일날 뭐 할지, 그렇지만 음모돈 모두 너와 함께 이야기하고 싶어 해는 어, 시-, 이렇게 빨리 읽고 오늘 소개했던 것들은 아동 동화 짧으니까 한 번씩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안 보여. 우리 들리는데? 음.
이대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